안녕하세요. 돈을 공부하는 남자 수페TV의 수페입니다. 이번 주 주간브리핑 바로 시작해 볼게요. 요약부터 말씀드리면요. 증시 현황은 관세 협상 기대감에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투자 방향을 체크해 보면요. 이번 주는 조금 특이한 매수가 많았는데요. 비트마인, SGOV, 샤프링크, ULTY가 있습니다. 투자 금액과 차트는 뒤에서 자세히 볼 거고요. 마지막 이슈 러시에서는 매주 금요일에 배당금이 들어오는 주배당 ETF를 분석해 볼 겁니다. 과연 인컴형 ETF로 투자해도 괜찮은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시작 전에 이런 영상을 계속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를 행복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주 글로벌 증시를 보면요. 초록색이 많은 한 주였죠. 국가 차원으로 보면 오른쪽 위에 일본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 무거운 도요타도 11.8% 상승이 나왔고요. 미쯔비시도 10% 올랐습니다. 개별 기업으로 보게 되면요. 다양한 분야에서 상승이 나왔는데요. 특히 헬스케어 분야에서 오랜만에 시원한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아스트라제네카가 5.6% 올랐고 노보노디스크는 11.5% 올랐습니다. 반대로 하락한 기업을 보게 되면요. 셉이 5.9% 빠졌고 SE가 6.4% 하락이 나왔습니다. 그동안 많이 오른 기업들은 조정을 받았습니다. TSMC는 조용히 오르더니 어느새 시총 1조 달러를 달성했습니다. 4월 관세 이슈 하락했을 때 대비해서 50% 상승한 수치인데요. 대단합니다. 아시아 주식으로 두 번째로 1조 달러를 달성한 기업이 됐는데요. 첫 번째는 페트로 차이나였는데 잠깐 찍고 내려온 걸로 보면 진짜는 TSMC가 처음이라고 보면 됩니다. 현재 AI 제도 경쟁이 치열하죠. TSMC는 꾸준히 혜택 볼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서 긍정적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몸집이 어디까지 커질지 계속 지켜봐야겠습니다. 미국 4대 지수 현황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다우존스는 이번 주 1.3% 상승이 나왔고요. S&P 500은 1.5%, 나스닥은 0.9%, 장기 채권은 1.4% 올랐습니다. 주식과 채권이 함께 올라가는 한 주였고요. 다우존스가 나스닥보다 더 크게 오른 건요. 가치주의 상승이 그만큼 컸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주식 거래를 많이 하신 분들은 올해 힘드셨을 것 같은데요. 빅스 지수를 보면 올해 평균이 20.8로 높은 편입니다. 더 높았을 때를 보면 2020년 팬데믹인데요. 빅스 지수가 평균 29.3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때 투자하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매매를 자주 하는 것보다 그냥 가만히 갖고 있는 게 더 높은 수익률을 안겨줬습니다. 올해도 그런 한 해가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해 봅니다. 이번 주 미국 증시 현황을 보면요. 대부분 초록색을 보이는 기업들이 많습니다. 크게 오른 기업들을 보면요. 왼쪽보다 오른쪽이 많죠. 성장주보다 가치주가 더 오르는 한 주였습니다. 그동안 소외됐던 분야에서 반등이 시원하게 나오고 있는데요.
지난주 말씀드린 홈디포도 4.4% 올랐습니다. 반대로 하락한 기업을 보면요. 실적이 좋지 못하거나 전망이 나쁜 기업들이 대부분 조정을 받았습니다. 대표 기업의 바로미터를 볼게요. 최고점 대비 하락률이랑 52주 저점 대비 상승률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이번 주 신고가를 경신한 기업이 3개나 있습니다. 마소, 엔비디아, JP모건이고요. 이 3개의 기업은 꾸준히 신고가를 계속 경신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가를 경신하지 못했지만 상승폭이 컸던 거 3개를 보면요. 구글이 3% 올랐고 월마트도 3%, 일라이 릴리는 5% 오르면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16% 남게 됐습니다. 섹터별 현황을 보겠습니다. 금요일만 놓고 보면 산업재가 크게 반등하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일주일을 놓고 보면 전혀 다른 섹터가 차지하고 있습니다. 헬스케어랑 원자재가 일주일 동안 가장 크게 올랐습니다. 상승폭이 컸던 기업 두 개를 보면요. 헬스케어 쪽에서는 서모피셔 사이언티픽이 15.3% 상승이 나왔고요. 원자재 쪽은 알버말이 8.65% 오르는 한 주였습니다. ETF 바로미터 주요 현황을 볼게요. 왼쪽에 있는 섹터를 먼저 보면요. 신고가를 경신한 섹터가 5개나 됩니다. 정보기술, 금융, 커뮤니케이션, 산업재, 유틸리티가 있고요. 상승폭이 큰 걸로 보면 헬스케어죠. 2.9% 올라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14.5% 남았습니다. 주요 전반적인 지수를 다 체크해보면요. 모두 다 신고가를 경신해가고 있고요. 러셀 2000은 0.8% 올랐습니다. 가치 성장할 것 없이 모두 다 올랐는데 중형 성장주가 2.0%로 가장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위에 SCHD를 보게 되면요. 이번 주 1% 올랐고 그리고 다른 배당 성장 ETF DGRO랑 VIG는 신고가를 경신했습니다. TQQQ 레버리지 상품이죠. 2.3% 올라서 최고점 대비 하락률 5.2% 남았습니다. ETF 바로미터 테마형을 볼게요. 이번 주 신고가를 경신한 테마는요. 원전이랑 인공지능입니다. 그리고 반도체는 실적 안 좋은 기업들이 나오다 보니까 1.9% 하락이 발생됐고요. 반대로 상승폭이 컸던 테마 두 개를 체크해보면요. 가운데 아래쪽에 로봇 ETF죠. BOTZ가 2.9% 올랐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리츠 중에서 VNQ가 있는데요. 1.6% 상승하는 한 주였습니다. ETF 바로미터 기업편을 보겠습니다. 왼쪽에 있는 성장주를 먼저 보면요. 최고점 대비 하락률 10% 넘는 기업이 지난주에 4개였는데 이번 주 3개가 됐습니다. 구글이 올라가면서 빠져나갔죠. 그 기업이 남은 게 뭐냐? 애플, 테슬라, 코스트코입니다. 코스트코는 3주째 하락하고 있는데요. 최고점 대비 하락률 13.2%까지 키워지는 모습입니다. 가운데로 넘어와서 성장주를 제외하고 가치주를 보면요. 버크셔는 1.9% 상승이 나왔고요. 존슨앤존슨은 2.5% 올랐습니다. 유나이티드 헬스는 0.2% 빠졌고 엑슨모빌은 2.1% 올랐습니다. JP모건은 신고가를 경신했죠. 그리고 오른쪽에 SCHD가 투자하는 기업들을 보면요. 크게 오른 기업이 많은데요. 코노코필립스가 2.4%, 셰브론이 2.5%, 버라이즌이 3.6%, 알트리아가 2% 올랐습니다. 주요 시장 지표 세 가지를 보겠습니다. 첫 번째 WTI를 보면요. 2.18 하락하면서 65.16이 됐고요. 10년물 국채금리를 보게 되면 0.025 하락하면서 4.391이 됐습니다. 환율도 이번 주 하락이 나왔는데요. 9원 빠지면서 1385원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는 주요 지수 3개 모두 다 하락하는 한 주였습니다. 주가와 환율을 함께 놓고 보면요. 이번 주 S&P 500이 1.5% 상승이 나왔는데요. 아쉽게도 환율이 0.6% 빠져서 우리 계좌는 0.9% 상승하는 한 주였습니다. 이번 주 거래량 top5로 보겠습니다. 지금 1위부터 5위까지 보고 계시는데요. 이번 주 1위는 비트마인입니다. 순매수 금액이 1393억 원으로 꽤 많은 돈이 몰렸는데요. 이 기업은 세계 최대 비트코인 채굴기 제조업체입니다. 앤트마이너라는 채굴기를 만드는 회사인데요. 이 기업의 주가는 비트코인 가격이랑 채굴 수익성에 따라서 움직이게 됩니다. 암호화폐와 밀접한 연관이 있는 기업으로 이번 주 매수세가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 다음으로 보면 초단기 채권 SGOV, 샤프링크, ULTY, 넷플릭스 순이었습니다. 그동안 순매수 종목과는 많이 다른 생소한 종목들이 보이는데요. 그 중에 ULTY라는 covered call은 처음 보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매주 배당을 지급하는 인컴형 ETF인데요. 뒤에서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거래량 1위를 차지한 비트마인의 차트를 보면요. 5달러 하던 주가가 150달러까지 올라갔었죠. 일주일 만에 주가가 30배 올랐습니다. 지금은 조정을 받아서 40달러까지 내려왔는데요. 이 정도 변동성이면 밈주식에 가까운 움직임입니다. 강심장이 아니라면 함부로 손대면 안 될 주식이니 조심해야겠습니다. 다음으로 covered call ETF의 ULTY의 차트를 보겠습니다. 4월에 저점을 찍고 바닥에서 횡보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재미난 것은 최근 거래량이 크게 늘어났다는 거죠. 거래량 막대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국내 매수자가 많아서 더 크게 증가한 걸로 보이죠. 국내 투자자가 ULTY에 얼마나 매수했나 찾아봤더니요. 6월부터 지금까지 2030억 원의 매수가 체결이 됐습니다. 지금까지 매도 금액을 보면 158억밖에 안 되는데요. 대부분의 투자자들이 그대로 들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 구독자들 분들 중에서 투자하고 계신 분도 아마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이 ETF 괜찮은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댓글로 ULTY ETF를 문의 주시는 분들이 계셨는데요. 과연 인컴형 상품으로 괜찮은 종목인지, 제피보다 더 괜찮은 투자처인지 점검해 보겠습니다. ULTY는 일드맥스에서 운영하는 ETF인데요. 일드맥스 하면 떠오르는 ETF 테슬리랑 코니가 있죠. 개별 종목 covered call 상품으로 유명한 운용사입니다. ULTY는 조금 다른 유형의 covered call 상품인데요. 쉽게 이야기하면요. 개별 종목의 covered call을 한데 모아서 투자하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현재 빅테크를 모두 품고 있지는 않지만요. 그보다 더 변동성이 큰 종목들을 분산해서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ULTY가 담고 있는 대표 기업 10개를 보면요. 우리가 알만한 기업으로는 로빈후드, 마이크로 스트래티지, 레딧, 팔란티어, SMR, 리게티 컴퓨팅, 앱플로빈 등이 있습니다. 현재 총 25개의 기업을 투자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모두 변동성이 큰 종목들입니다. 높은 변동성은 covered call에게 배당의 자양분이 됩니다. 실제로 배당을 얼마나 잘 주고 있는지 체크해 보겠습니다.
ULTY는 2024년에 상장했지만요. 월배당에서 주배당으로 변경된 건 올해 3월입니다. 이때부터 인기가 쌓이기 시작했는데요. 3월부터 지금까지의 차트를 보면요. 주가는 나름 평온한 모습이죠. 6.52달러 하던 주가가 현재 6.27달러로 내려왔습니다. 3.8% 하락한 건데요. 높은 배당을 고려하면 생각보다 주가 하락은 적은 편입니다. 실제 배당금을 얼마나 지급했는지 주배당 내역을 살펴보면요. 적을 때는 0.081달러, 많을 때는 0.118달러였습니다. 배당 편차가 존재하지만요. covered call치고는 나름 평온한 편이죠. 증감률을 계산해보면요. 크게 오르면 배당금이 43% 정도 올라갔었고 내릴 때는 25% 정도 감소했습니다. JEPI와 JEPQ보다는 배당 편차가 좀 적은 편인데요. 그래서인 걸까요? ULTY에 관심 갖는 투자자가 많아진 것 같습니다. 이 데이터를 기반으로 실제 3월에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 얼마의 배당금을 받게 되는지 계산해 보겠습니다. 3월 20일부터 주배당을 지급했기 때문에 그때 기준으로 계산해 보겠습니다. 매주 금요일에 배당을 받게 되는 건데요. 1,000만 원을 투자했다면요. 배당금은 세금을 징수하고 실제 계좌에 들어오는 돈을 봤더니 작게는 11만원, 많게는 15만원씩 받게 됩니다. 평균적으로 13만원 정도가 들어오는데요. 7월 24일까지 받은 배당금을 모두 합해보면요. 237만원입니다. 19번 받게 됐고요. 현재 배당률 기준으로 1년을 환산해보면요. 예상 배당률은 64.8%가 됩니다. 꽤 높은 배당률이죠. 심지어 배당 편차도 적어서 안정적인 인컴이 형성이 됩니다. 개별 종목 covered call보다 안정적인 이유인 건데요. 여러 종목을 옵션에 넣고서 상대적으로 편차를 줄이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종목을 고르는 매니저의 능력이 필요한 겁니다. ULTY ETF가 담고 있는 기업 중에 두 개를 가지고 왔는데요. 최근 6개월간의 주가를 봤더니 100% 이상 오른 기업들이 많습니다. 실제 이 기업에 투자했다면 이미 원금 회수를 할 수 있었던 거죠. 이래서 기업을 분석하고 직접 투자할 수 있는 분들은 본주를 선택하는 게 더 좋습니다. ULTY ETF는 그런 혜택이랑 리스크를 잘 버무려서 배당금으로 치환해서 주고 있습니다. 결국 ULTY는 1대맥스 운용 매니저의 능력이 중요한 건데요. ULTY의 종목 선정 기준을 보면요. 내재 변동성, 거래량과 유동성, 이벤트 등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월 1회 이상 옵션 거래를 활발히 진행하고 있는데요. 현재까지 성적표는요. 주 배당률 1.47%고 예상형 배당률은 76.3%입니다. 세전으로 하니까 배당률이 더 올라갔죠. 지금의 배당률을 지키려면 유동성이 유지된다는 게 전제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앞으로 지금처럼 변동성이 유지될지는 아무도 알 수 없는 게 함정입니다. ULTY ETF에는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ULTY는 내사를 깎아서 배당을 지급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주가가 계속 흐르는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상장 이후 지금까지 67.6%나 빠졌는데요.
요즘은 급등 장세여서 주가 하락이 멈췄지만요. 앞으로 변동성이 줄어들면 주가 하락이 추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조심히 다가가야 될 종목입니다. 제가 아무리 위험하다고 이야기해도 인컴이 필요한 분들은 ULTY가 매력적으로 보이실 것 같은데요. 그럼 JEPQ보다 더 좋은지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ULTY는 매주 배당을 지급한다는 장점이 있지만요. 손이 많이 가기 때문에 총 보수도 꽤 높은 편입니다. 1.3%나 되고요. JEPQ는 covered call임에도 불구하고 0.35%로 준수한 수준입니다. 제일 중요한 주가와 배당을 비교해 볼게요. ULTY가 상장한 2024년 3월에 양쪽으로 투자했다고 가정을 해보면요. 지금까지 1년 4개월이 흘렀습니다. 배당률을 보면 ULTY가 69.8%고 JEPQ는 15.6%입니다. ULTY가 압도적인 배당률을 보이고 있는데요. 여기에 시세 차익까지 함께 계산을 해보면요. ULTY는 주가가 68.7% 빠져서 총 수익률이 1.1%가 되고요. JEPQ는 시세 차익 3.6%로 총 수익률을 더해보면 19.2%가 됩니다. 결론적으로 ULTY는 거의 보합을 유지하는 수준이 돼버리죠. JEPQ는 거의 20%까지 수익률이 나오기도 합니다. covered call은 이래서 제살 깎아먹는지 꼭 점검이 필요한 겁니다. 작년 1월부터 지금까지 JEPQ의 주가와 배당 내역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나름 안정적인 배당과 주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저는 당장 인컴이 필요하지 않아서 covered call 투자는 하지 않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인컴형 ETF가 필요하시다면요. ULTY보다는 JEPQ가 더 안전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2025년 현재 로보택시 시장을 보면요. 미국과 중국이 주도하는 형국입니다. 여러 공급 업체가 다양한 도시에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현재로서는 중국의 아폴로랑 미국의 웨이모가 가장 넓은 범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현재 오스틴에 머물러 있는데요. 얼마나 빨리 확장되느냐에 따라서 테슬라의 주가도 같이 움직이겠습니다. 요즘 우버의 자율주행 로보택시 현황을 보면요. 파란색 유럽 쪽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100% 전기차의 경우에는 세금 감면이랑 혼잡 통행료가 면제된다고 합니다. 그 덕분에 우버는 ZEV 운행의 비율이 크게 늘어났다고 합니다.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우버 채택률이 높아지고 있는 거죠. 앞으로 전기차를 바라본 유럽의 시선에 관심 가져봐야겠습니다. 지금 같은 강세장이 낯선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에 대한 칼럼을 가지고 왔습니다. 10년 단위로 S&P 500을 보면요. 1980년대랑 1990년대에는 엄청난 강세장이었습니다. S&P 500의 장기 평균이 12% 정도가 되는데요. 17.3%, 18% 정도면 정말 크게 아웃퍼폼한 겁니다. 그러다 2000년도에는 마이너스 1%를 기록했죠. 즉 10년간 암흑기였다는 이야기입니다. 다행히 그 뒤로 2010년대랑 2020년대는 13에서 14% 수익률을 보이고 있죠. 2020년 이제 절반 정도 남았습니다.
이대로라면 더 큰 성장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는데요. 하지만 우리가 걱정하는 건 2000년도 같은 시기가 찾아오면 어떡하지겠죠? 각 연도별로 투자를 시작했다면 어떤 일이 벌어진지 살펴보겠습니다. 1980년도에 투자를 시작했다면요. 지금까지 45년간 투자를 한 겁니다. S&P 500의 연평균 수익률이 12.1%가 되는 거고요. 2000년대 암흑기를 거쳐서 양호한 수익률을 만들고 있습니다. 최악의 상황은 2000년도에 투자를 시작한 건데요. 지금까지 투자를 했다면 25년간 이어온 투자인데요. 연평균 수익률을 보면 7.8%입니다. 다소 낮은 수익률이지만 마이너스는 아니죠. 2000년도에 큰 손실이 있었어도 꾸준히만 투자를 하면 결국 플러스가 됩니다. 지금 투자를 시작하면 어떻게 될까요? 평균적으로 보면 약 12% 정도 연평균 수익률을 보이게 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2000년도 같은 암흑기가 찾아오면요. 7.8% 정도의 수익률을 거쳐서 결국 또 12%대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 고점과 저점 생각하기보다는 20년, 30년 투자를 하신다면요. 마음 편하게 계속 모아가는 투자가 좋다고 봅니다. 혹시라도 시장 최고점에서 투자를 시작했어도요. 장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계속 이어가면요. 그 고점은 어느새 저점이 되고 시장 수익률 또한 건강하게 우상향하게 됩니다. 이 보고서는 강세장 최고점에 투자를 시작했어도 평균을 넘어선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강세장은 더 오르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꼭 그렇지 않더라도요. 결국 평균에 수렴하게 됩니다. 그러니 오래 투자할 수 있는 나만의 투자 철학을 쌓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 주 배당 기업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7월 28일부터 8월 8일까지인데요. 델타항공, 모건스탠리, 리얼티인컴, 코스트코, 시티그룹이 있으니까 배당 투자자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 주요 일정을 말씀드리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빅테크 기업들의 실적이 대부분 몰려있는데요. 30일에는 마소랑 메타, 31일에는 애플과 아마존이 있습니다. 내가 투자하고 있는 기업은 꼭 실적 발표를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좋아하는 워런 버핏의 명언을 공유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주식시장은 인내심이 없는 사람에게서 인내심이 있는 사람에게 돈을 이동시킨다. 돈이 우리에게 오길 기다리면서 인내해보자고요. 지금까지 수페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주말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